고기 먹으러 삼촌 공장 가는 중. 도착했어요. 삼촌 보트예용. 헐크 보트. 멋있죠? 고기 굽는 중. 그리고 그걸 지켜보는 떡. 인덕션 응응응.
지글지글지글.
꿀떡이는 고기를 찢어 덧 입은 고기는 양념돼서 줄 수 없었다고. 삼촌이 제작 중인 보트용 빨간 보트엔 아이언맨이 그려질 거라는.
바닥 반질반질.
썩은 타유라오.
맞아요.
이날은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날이었답니다. 살벌한 초록색, 살벌한 윤꿀떡.
님들 저 치마 입었어요. 이쁘다고 해주세요.
신기한 도구들이 있네요. 비 그침. 이거 트레일러용 트레일러 사세요. 보트 탑승.
너 박제 당한 거야.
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빠빠이이니.